안녕하세요. kimyurika입니다. 저는 오늘은 뭐 할 거냐? 바로 수면등 캠핑등인데요. 여기 뒤에 적혀 있고, LED? 아, 그렇게 말하는 건가? 아니, 어쨌든 그 피카츄랑 울먹이가 있는데 피카츄 울먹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피카츄가 있어요. 피카츄 너무 귀엽죠? 당연히 귀엽겠죠? 자, 이제 울먹이. 울먹이는 우니까 울먹이라고 하는 건가? 응? 자, 그렇다면 이번엔 캠핑등을 뜯어보겠습니다. 테이프는 이미 뜯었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 피카츄가 있는데요. 이 피카츄는 지금 졸고 있습니다. 자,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뜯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배터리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하얀색을 누르면 이렇게 바꾸거든요. 아니, 바꾸는 게 아니라 불빛이 나군요. 여기 피카츄 얼굴이 그려져 있죠? 여기 피카츄 얼굴 귀엽죠? <laughs> 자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게 누르고 그냥 열고 그렇게 말고요. 땡땡땡. 이거랑 이거 크기가 안 닮았죠? 아, 아니야. 오이. 한 두 배를 이렇게 두 배 하면 그건 얘가 크기가 조금 닮은 것 같네. 어쨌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잠깐만. 그냥 이거 건드려 보니까 왠지 완전 작아진 것 같은데. 내 착각인가? 어쨌든 그 다음에 키고 안 보이죠? 자, 여기에 키고 이 하얀색을 누르고 그렇다면 불빛이 납니다. 그렇다면 잠그면 안 보이죠? 여기 지금 밤인데요. 아니, 뻥이고요. 밤은 아니고요. 이렇게 하면 잠그면 이 빨강색이 짜잔 하라고 그 다음에 빨강색이 불빛이 납니다.
이 불빛이 충전기라서 캠핑장, 그래서 이렇게 한 거고요. 여기는 그 다음에 여기 울먹이랑 피카츄 넣을 수 있습니다. 흐흐. 잠그면 끝. 이거 한 뭐라고 할까? 심심하다. 아, 안 무서운데 심심하다. 그렇다면 열고 꺼내고 닫고, 너무 어두우면 이걸 열고 놀면 되겠죠? 어쨌든 얘 넣고. 자, 불을 켰으니 이건 끄고. 아, 맞다. 피카츄 안 줄었다. 뚜둥. 줄 모자 쓰는 피카츄. 뭘까요? <laughs> 피카츄겠죠? 여기 보시자면 피카츄가 얼굴이 나오는데 엉덩이가 잘 보여요, 여기에. 아니면 반대쪽인가? 어쨌든 열어봅시다. 아, 피카츄 귀엽다. 삐 귀여워 여 여 여. 이게 뚜루뽕. 아, 뚜루뽕에 있는 끝에 뭐지? 고무? 고무로 만드는데 아니 모르겠어. 여기에서 달라붙어요. 야, 떼! 이게 접니다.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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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라고. 야, 야! 안 땜. 아, 내가 변신 잘해야 되나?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이거 어디서 샀냐면요. 제가 현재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제일 친한. 거기에서 현재 유치원, 얘 유치원 학생 아니고 3학년이에요. 그 학생 이름이 현재인데 거기에서 놀러가서 놀고 있는데 우리 엄마 아빠가 마트에서 갔어요. 근데 우리 엄마가 우리 장난감 가러 가자. 왠지 유리가 없으니까 왠지 불편하다. 그래서 이걸 POKEMON 고를 살라고 했는데 그래 더 큰 게 있네? 그건 이게 좋겠다라고 해서 샀는데 근데 이름이 있잖아요. 이거 삑 할 때 이름이 나오잖아요. 얼만지 그런 가격. 그 이름이 보고 승경기 캠핑장이라고, 승경기 어쨌든 캠핑장이라고 해서요. 계속 산 거예요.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 지금도요.
아, 이 몬스터볼이랑 뭐가 다르기? 다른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배터리 어디 바꾸면요. 여기 이게 보이죠? 이게 배터리 장입니다. 두 개 넣어야 돼. AAA. 두 개. 뭘까요? 뭘까요? 피카츄 누구게? 이거 누구게? 피카츄인데 누구게? 이름 달라. 땡땡 두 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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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거. 모자. 맞아. 완전 안 무섭겠다. 그래, 너무 이게 너무 안 밝으면 이렇게 하면 다 밝아. 근데 지금은 밤은 아닌데. 캠핑에 가서 내가 이거 놀 거야. <laughs> 놀았다고 했지. 그 친구랑 현재 친구 말고 다른 친구, 모르는 친구랑 이거랑 놀았어. 그래서 운동회가 이렇게 더러운 거는 아니지. 원래 더러웠어. 내가 살 때는 아니고 내가 놀 때 <laughs> 가지고 놀게. 어렸을 때.
I wanna be the very best, like no one ever was. To catch them is my real test, to train them is my cause. I will travel across the land, searching far and wide. Each Pokemon to understand the power that's inside.
그 다음에 다른 영상도 봐도 돼요. 그 캠핑하는 모습 같은 거? 재밌게 보셨다면 이 영상과 이 영상을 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얘들아.
Pokemon, gotta catch 'em, it's you and me. I know it's my destiny.